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팀쓴입니다. 제가 BLOX FRUITS 디스코드를 오랜만에 한번 들어와 봤는데 이런 공지에 십일월 오일 어제 오전 네 시에 이런 글이 올라왔더라고요. 자세히 살펴보면 다음 열매를 투표해라. 이 투표는 이십사 시간 안에 종료된다. 그런 말인데 이걸 한번 눌러서 들어가 보시면 이런 창이 뜹니다. 다음 열매를 골라라. 독, 그리고 용용, 아, 용열매, 그림자 열매, 소울, 이거는 뭔지 모르겠네요. Leopard, 이거 동물 그거죠. 다이아몬드, 이것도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는데, 가스, 이 중에 하나가 나온다고 합니다. 지금 일단은 아무거나 투표를 해보시면, 자, 바로 결과를 볼 수 있는데요. 드래곤이 압도적으로 드래곤이 제일 많네요. 육십이 등, 아, 육십이 퍼센트로 육천 명이나 투표를 했네. 실시간으로 지금 투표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게 이십사 시간에 끝난다고 했으니까 뭐 거의 이십사 시간이 지났어요. 지금 사실상 용열매가 거의 확정입니다. 용열매가 어, 빠른 시일 내에 아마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전 그런 기대를 해보면서 용열매에 관한 무슨 이야기가 나오면 바로 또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이렇게 영상 보시고, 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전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바이.